안녕하세요. 신나는 하우스입니다. 따끈따끈한 쓰리룸 아파트 현장이 새로 나와서 급하게 찍으러 왔습니다. 이곳은 총 한 개동 스물일곱 세대 주차가 백 퍼센트 가능한 현장이고요. 무려 초역세권 현장이에요. 일 호선 부천역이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특히나 부천역은 급행 일 호선이기 때문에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위치거든요. 그리고 약간 번화한 곳의 건너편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요. 좀 조용한 주택가에 위치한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품아예요. 초등학교가 무려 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녀 키우는 집에서 주택가에 초등학교까지 위치가 너무너무 좋고요. 특히나 부천역에 가깝기 때문에 자율시장이랑 부천역 안에 있는 이마트도 도보 오 분 거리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 안에 내부가 너무너무 크고 잘 나왔어요. 특히 화장실이 두 개가 다 크기 때문에 일단 내부 한번 보여드리러 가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전실이고요. 전실 공간이 굉장히 활용도가 높게 넓은 것 같아요. 그쵸?
네.
이쪽에 키 큰 장으로 네 개 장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에 띄움 시공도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신발장이랑 수납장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와, 양쪽으로 다 돼 있네요.
유모차 같은 거 이렇게 한쪽에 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여닫이 도어로 예쁘게 들어와 있습니다. 들어오시죠. 자, 이곳은 거실이고요. 거실 사이즈가 굉장히 네모 반듯하고 잘 나온 것 같아요. 그쵸?
어, 넓어요.
바닥도 화이트우드라서 색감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나와 있고요. 천정은 우물천정으로 개방감 있게 들어와 있습니다. 약간 전등이 이쪽으로 치우쳐져 있는데 너무 좋은 것 같지 않나요?
어, 그러네요?
이게 영자 피셜인데 소파를 이쪽에 두잖아요.
네.
가운데 있으면 눈부심이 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쪽으로 빼지 않았나 싶거든요.
처음 보네요.
그럴싸하죠. <laughs> 아트월도 지금 목공 작업에 필름으로 한 거라서 굉장히 깔끔하게 네 개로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삼성 걸로 무풍으로 들어가 있고요. 지금 여기가 저층임에도 불구하고 뷰가 뻥 트여 있습니다. 저기 부천역 보이시나요?
어, 보여요.
부천역사가 보이는데 부천역이 도보 오 분 거리이기 때문에 잘 보입니다. 자, 그리고 건너편에 바로 대면형 주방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네.
주방이 보통 대형 주방에 이렇게 이제 아일랜드 식탁에 인덕션이 있잖아요.
네.
가족끼리 뭐 끓이면서 먹는다거나 샤브샤브라던가 이런 걸 먹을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식탁이 너무 넓어가지고 요거는 활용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따로 식탁을 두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쵸?
어, 이걸로도 충분해요.
한 일곱, 여덟 명은 충분히 앉을 수 있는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식탁 등도 요즘 좀 유행스럽게 이렇게 원통형 매립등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 구 가스레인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지금 싱크볼도 사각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주방 창문까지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주방은 장이 wainscoting으로 고급스럽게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유행 안 타는 화이트로 색감이 잘 들어가 있네요. 냉장고는 세 개 나올 수 있는 공간 나와 있습니다. 안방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 문 색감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화이트보다는 약간 베이지 톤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음, 초이스 잘했어요. 맞아요.
그리고 안방 공간이 역시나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 화장실이 안방 욕실이 있는데요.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뭐죠?
안방 욕실이 메인 욕실만 해요.
와, 크네요.
대박이죠? 사이즈가 너무너무 좋고요. 보통 아파트에서 이 정도가 메인 욕실 나오거든요.
어, 맞아요.
그리고 수전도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무광 스텐 수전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매립으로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젠다이 선반 있고요. 거울장까지 넉넉하게 마련이 잘 되어 있습니다. 변기도 아메리칸 스탠다드예요.
어, 풀셋으로 맞춰놨네요.
세면대까지. 네, 약간 좀 돈을 아끼지 않았네요. 네, 두 번째 방이고요. 여기는 베란다 공간이 있기 때문에 뭐 옷방으로 사용을 하셔도 좋고요. 옆이니까 자녀방, 서재 이런 걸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널찍합니다.
이쪽에 수전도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올리고 이쪽에 수납장을 올리면 좋을 것 같아요.
줄눈 시공도 다 되어 있네요.
줄눈 시공도 여기가 보여주는 집이라 되어 있는데 원래는 따로거든요.
음, 어, 좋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해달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방이죠?
네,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와, 집이 널찍하네요, 진짜.
네, 방이 세 개가 다 큼직큼직해가지고 대가족이 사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현관이랑 가장 가까운 방인데요. 이쪽에 베란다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수전이 없기 때문에 세탁기를 넣기는 좀 그렇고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은 아마 대피 공간으로 나올 것 같아요. 대피 공간도 공간이 너무 넓어가지고 뭔가 활용도가 굉장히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와, 지금 베란다 지금 두 개죠, 그러면?
네, 이거 샤시도 하우시스, 엘엑스 하우시스 거예요.
어, 메이커 썼네요.
네, 너무 좋은 걸로 썼네요. 그리고 여기에 또 팬트리로 쓸 수 있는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어요. 여기 이제 수납 공간 주방 팬트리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오,
뭔가 스타일러 같은 걸 두셔도 좋을 것 같죠? 그리고 콘센트까지 마련되어 있고 전등까지 위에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오,
그리고 도어도 지금 타공 도어로 되어 있어가지고 네, 괜찮네요. 그리고 저쪽에는 조그맣게 이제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 지금 공사 중이라 저희가 보여드리지는 못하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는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 문 한번 보여주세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오,
모루 유리로 타공 도어 또 비싼 유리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화장실이 층고가 굉장히 높은데 그걸 보니까 바닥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바닥에 이렇게 단차가 내려가요.
와,
변기는 그냥 건식으로 맨발로 들어오셔도 될 것 같아요.
깊어요, 단차가.
네, 단차가 굉장히 깊어서 물 청소할 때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샤워 올라가지 않고.
맞아요.
그리고 보통은 여기서 샤워 부스가 시작되죠.
네.
이 공간 무엇이죠?
너무 넓, 너무 넓습니다.
뭐지?
<laughs> 너무 넓어서 샤워 공간도 굉장히 넓은데 저 솔직히 오늘 태어나서 처음 보는 거 하나 있어요. 샤워부스에 젠다이 있는 거 처음 봐요. 이거 너무 대박인 것 같은데요?
오.
그쵸? 젠다이 선반이 쭉 있어가지고 이거 수납 따라올 수 있는 수납은 없을 것 같아요.
야, 욕실 되게 크네요.
어, 욕실이 너무 큰데 활용도가 너무 좋게 커요.
어.
위에 수건걸이까지 다 해바라기 수건까지 되어 있고요. 심지어 이 화장실이 얼마나 넓은지 체감을 하시려면 이 거울장이 보이세요?
세 칸이네?
세 개예요. 보통은 두 개잖아요.
네.
이게 세 개라는 건 얼마나 크신지 가늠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초역세권 신규 아파트 현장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아파트는 지금 마지막 공사가 막바지까지 하고 있는 완전 따끈따끈한 현장입니다. 일단은 내부 구조가 너무너무 잘 나왔기 때문에요. 우선상 문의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자였습니다.